또 만날 것 같은 느낌? 아니네.
없어 없어. 우리가 좀 빨리 돌렸나 봐. 오아시스 어디냐고 맵이 이 병신들아. 오버워치 개 같은 것들아. 뭐야, 나 힐러야? 힐러 듀오야?
그거야. 트레이스. 아, 뭐냐? 걔 뭐냐? 브리기테.
어, 그럴까? 개꿀.
제가 여러분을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좋군.
방어구 받으세요.
좋군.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고쳐드릴게요.
네가 맨 앞으로 가. <laughs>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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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감한데?
가속 썼어. 겐지 있다. 겐지 봐줘야 돼.
어.
나이스.
제가
아, 이거 밀렸네. 못 밀렸지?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아, 뭐야. 메이 이상해. 메이가 그냥 지가 들어가서 죽어. 뭐 케어도 안 돼.
아직 부족해.
빙벽도 이상하게 치고. 처음 한타라 그런 거겠지?
곧 나아질 거예요.
어, 오케이.
와, 씨, 나만 존나 많네?
영웅님, 일어나세요. 공격받는 중이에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아, 저기 쓴 거구나.
막아볼게요.
야, 나 가속 썼는데, 가속 썼다, 가속 썼다.
어, 방벽 줬어. 방벽 줬어.
아, 나 위로 슈퍼점프 꼈는데, 벽에 박았어, 위에.
전투는 계속됩니다. 고마워요, 앙겔라 씨.
위에 박았어.
방어구 받으세요.
방벽 그래도 줬어. 타이밍했다.
아, 저희가 죽을라 그래.
졌어, 졌어.
방어구 여기 있어요.
야야, 메이 봐, 이거 봐. 이런 새끼라니까?
잘했네, 뭐. 히히, 좋아. 나 발키리 안 썼다.
안녕하세요.
나 킬금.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트레는 뭐 하는 거야? <laughs> 트레 뭐 하는지 안 보여.
들으니까.
방어구 받으세요.
아니, 킬 로그가 안 보여. <laughs>
제가 여기 있어요.
얘 막을 것 같은데.
방어구 여기 있어요.
뭐야?
봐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 박았다. 와, 다행이다. 와, 수면 지려. 발키리 있었는데 수면, 씨.
아, 왜 내 주위에 아무도 없지? 다 죽은 거야? 아, 궁 썼는데.
이렇게 넘어갈 수 있나?
제가 지켜드릴게요.
<laughs> 알겠어.
어, 살아났어?
아, 발키리 쓰자마자 수면 걸렸어. 아, 그래가지고 졌네. 이길 수 없는다.
겐지 궁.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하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망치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막아, 막아.
야야, 나 뭐야, 나 뭐야.
잘 가요.
와, 이건 어이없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거점 밟아야 돼, 이거.
응, 밟고 있어.
약태캐리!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라인 간다.
어떻게 디바 터뜨렸어. 좋아하고.
방어구 받으세요.
모두 발사, 세레머니.
잘랐다.
나이스.
교전 개시.
발키리 바로 모았다.
어, 나 잔다, 나 잔다, 살려줘.
어?
아, 미친 자리야. 그냥 버리고 가서 나. 겐지 궁. 오, 겐지 컷.
죽지 않아요.
오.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발키리가 있는데 당연히 안 죽지.
아싸, 이번엔 버스 탄다.
무슨 발키리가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와, 한 번 죽었다. 개굿?
이제 나한테 뭐라고 하겠지?
뭘?
나 뭔가 눈에 띄는 활약이 없어. 라인이 존나 쫄보야. 뒤로 가 계속.
브리기테 있는데 씨발 왜 이렇게 쫄아?
그니까.
절 위해 하늘을 비워주세요.
뭐 메인은 넓은 건 뭔 말이야?
절 믿으세요.
메이가 좋네. <laughs>
<laughs> 메이 괜찮은데? 잘 쓰네. 잘하고 있는데 그러지?
메이가 넓다 그러면 어떡해. <laughs> 맵이 좀 넓다 그래야지. 파라다. 내가 바꾸까지 야타로 있다가?
왜 뭔데?
나 힐 좀.
주고는 있다.
아!
전투는 계속됩니다.
오케이, 하나 따스, 하나 따스.
안겔라 씨, 치료해드릴게요. 방어구 받으세요.
파라, 파라. 개 아프네.
좋아, 좋아.
방벽 파괴.
방어구를 드릴게요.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가시자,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 너무 많이 썼다, 우리 공급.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케이, 좋았어.
나 불붙었어. 올 테니.
야, 라인 잡아야 돼, 라인, 라인, 라인. 이거 시간 끌어야 돼. 라인 잡아야 돼.
받으세요.
오케이.
아, 개웃기네, 파라. <laughs>
반갑군요.
삥삥 돌면서 때리니까 못 잡아. <laughs>
적이 나타났어요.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아이고야, 나 잘못. 어우, 잘못 죽을 뻔했다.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 걸. 방어구 받으세요.
뭐야, 어디야?
파라는 내가 어찌할 수가 없구만.
아.
아, 좆됐다. 오, 쩔었다, 자리야.
나야, 이씨. 자리 아니야, 이씨. <laughs>
자리야 방벽으로 했던 줄 알았어.
너 살리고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라인 지켜줘, 라인 지켜줘, 라인 지켜줘, 라인 지켜줘. 오케이, 좋아.
메이가 쿵 날렸고요.
조금 손을 봐야겠네.
아야, 힐 줘야 돼. 야, 저쪽도 메이 나왔네. 어, 아니야, 아, 발키리 있다. 아이, 씨댕!
아니, 한번 빌려.
죽자마자 발키리 들어왔어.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응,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겼니? 역시 메이궁 짱이다. 역시 메이궁. 지렸다.
메이컷. <laughs> 파라컷. <laughs>
끝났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존나 웃기네. 파라 개 웃기네, 저기. <laughs> 자꾸 나한테 주고. <laughs>
로드 흑. 존나 큰 거 던지네.
이거
오, 쩔었네.
봐, 메이. 이거 처음이야, 처음에.
어, 병신이네.